주님의 은혜 평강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끝을 맞이합니다. 만남에도 끝이 있고 인생에도 끝이 있고 사역과 역할이 끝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서서 지나온 시간들을, 그 지나온 과정들을 돌아보면 참 많은 순간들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연약했고 조금만 흔들려도 쉽게 깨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 도대체 무엇이 연약한 우리를 붙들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연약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우리를 질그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무엇인가요? 질그릇은 깨지기 쉽고 흔하고 값도 싸고 언제 흠이 나도 이상하지 않고 언제든 갈라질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질그릇입니다. 이 깨지기 쉽고 흔한 질그릇처럼 우리도 연약하고 유한한 육체와 정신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이 값싸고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존재라고 하니 좀 실망스러우셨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진짜 가치는 이 그릇의 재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진짜 가치는 이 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는지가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질그릇된 우리 안에, 질그릇된 우리 인생 안에 어떠한 것을 담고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바울은 오늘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다. 그분의 생명, 그분의 영광, 그분의 능력이 질그릇과 같은 우리 안에 담겨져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외형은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 같아 보이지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니 우리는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8절과 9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 후서는 사실 바울의 고통의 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 내에 거짓 사도들이 나타나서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바울이 진짜 사도라면 왜 저렇게 감옥에 갇히고 매맞고 고생하는가? 왜 바울의 인생은 저렇게 비참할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왜 이런 고통과 고난이 있을 수가 있는 것인가? 라며 바울은 가짜다, 바울은 참 사도가 아니다 라고 공격을 했습니다. 세상도 종종 우리에게 이런 공격을 합니다. 하나님 믿는데 왜 실패해? 왜 그렇게 아파? 하나님 믿는데 왜 그렇게 힘들고 문제투성이야? 라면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 우리의 믿음이 가짜다 라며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하지만 바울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질그릇인 나는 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는 강하시기 때문입니다. 질그릇 같은 나는 깨져도 내 안에 담긴 예수의 생명은, 그 사랑은 절대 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상처와 아픔을 또 깨짐을 하나님은 반드시 싸매시고 회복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약할 때 도리어 하나님이 강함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금까지 붙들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선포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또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고난당하고 깨지고 무너질 때에 우리가 깨어져야 그 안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릇이 깨져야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귀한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주하는 고난은 멸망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이 드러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고통은 절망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되는 기회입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깨짐은 슬픔과 절망이 아니라 우리 안에 담겨진 예수님의 생명과 능력이 드러나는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바울은 감옥에 있든지 육신의 연약함이 있든지 비난을 당하든지 포기하지 않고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며 나아갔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끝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 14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바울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 예수를 살리신 이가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도 다시 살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육체도 환경도 관계도 언젠가는 끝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과 함께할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날로 새로워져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17절과 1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바울은 우리가 겪는 이 고난은 극히 가벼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고난이 결코 가볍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고난으로 숨쉬기조차 어려운 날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고난보다 더 무겁고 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고난도 슬픔도 가볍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눈앞의 현실만 바라보면 우리는 절망하고 주저앉고 쉽게 무너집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눈앞에 보이진 않지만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문제, 지금 붙들고 있는 아픔, 지금 흘리는 눈물은 잠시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붙들어야 할 영광, 우리가 향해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저는 오늘 신광교회에서 마지막 사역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제가 2021년 12월에 이제 꽉 4년을 채우고 이제 떠나게 됐는데요. 처음 이 자리에 인사를 드렸던 그때가 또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오늘처럼 마지막이 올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언젠가 끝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했지만 굉장히 막연하고 현실로 다가오지는 않았는데 벌써 끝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 끝이라고 하는 것은 늘 우리의 마음을 먹먹하게 하고 또 아쉽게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만남과 동시에 이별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남과 동시에 죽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 저희 우빈이를 이제 안았을 때 그 태어남의 그 기쁨과 감사함이 있었지만 동시에 두려운 마음도 있었습니다. 아, 이 아이가 이제 태어났으니 곧 죽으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구나 라는 기쁨과 두려움이 공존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죽음을 묵상하면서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시고 두렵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죽음을 허락하셨을까? 우리를 이 끝이라는 형벌로 고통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징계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우리 삶에 다가오는 그 징계는 형벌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다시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방향을 돌이키라는 은혜의 부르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마지막 인생의 끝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가야겠습니까? 사실 이 영원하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이 소중한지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죽음이 있고 끝이 있고 마지막이 있기에 우리는 주어진 오늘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끝이 있기에 함께하는 가족과 또 이웃과 공동체가 더욱 소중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맡겨진 사명을 가볍게 여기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복된 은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은 절망이 아니라 영원을 향한 출발선이 되기 때문입니다. 끝이 있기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 서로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허락하신 이 신광교회 사역은 여기까지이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동안 우리가 함께 나누고 경험한 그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생명은 계속해서 우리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아쉽지만 기뻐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질그릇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담고 있는 귀하고 보배로운 질그릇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더욱 빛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질그릇인 우리가 깨져야 우리 안에 담긴 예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깨짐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넘어짐을 피하지 마십시오. 끝을 두려워하거나 멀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깨지고 넘어짐은 반드시 더 크고 놀라운 예수님의 생명이 드러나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신광교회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영원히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질그릇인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 드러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언젠가 다시 만나는 그 순간, 그곳이 이 땅에서의 만남일 수도 있고 하늘에서의 만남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언젠가 다시 만나는 그때에 다시 하나님의 그 영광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고백하는 그 귀한 간증이 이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